버기스 미나 나무보다 더 높은 냄택을 가지고 있어요 덴더 트리스 부탁하지 않아도 원하는 건 뭐든지 가질 수 있어요 I could. 난언제든 마음만 so 먹으면마 파리까지 날아갔죠 있죠 하지만 왜에는 아무것도 없는 우리는 언제 애도 외로운 삶을 살아야 하죠 b u t when i d r m 꿈을 꿀 때면, I dream of you 당신 꿈을 꿉니다. Me, me. 어쩌면 언젠가 손 당신이 현실 되어 나타날지. You w i l o n t r o l 나 꿈속에서 언젠가 당신은 you w i l come t r 현실이 되어 나타날 거예요. I can be I can Singing. 난 가수가 될수 있고, oh 그런 광대가 될 수도 있어요. I can call up s o m 누군가를 불러서 달에 데려가 to, to take me down. to t n 달에 데려가 달라고 할 수도 있어요. I can put o makeup. 난 화장을 하고 남자들을 미치게 만들수 있어. And drive me 잠자 잠자기 들고, I never k n o w his name. 그의 이름도 몰라요. But one night, I dream. 그러다 꿈을 꾸 때면 난 당신 꿈을 꿉니다. I dream 네, 어쩌면 언젠가 당신이 요일 컨 현실이 되어 나타나겠죠. 네. 네, 당신이 현실이 세요유 y c o m 현실이 되 h e show. 죠 n g I'm going to g 이렇게 오늘 제가 h 님들과 같이 공유하면서 불러보니까 더 행복한 h 같습니다. g 석 i 가 나왔던 게 기억이 나네요. 아, 친구님들, 어, 계속해서 제가요, 또 좋아하는 음악 있으면 또 올려드리겠습니다. 같이 음악을 공유할 수 있는 카카오 스토리, 페이스북, 유튜브 구독자님이 계셔서 어, 정말 음악을 좋은 글을 공유하는 음악축제가 있어서 참 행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